할렐루야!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사사기 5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제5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오늘 본문은 드보라와 바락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전체적인 내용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대한 찬송입니다. 사실 성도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찬양의 주제 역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이것보다 감격스럽고 놀라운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를 알면 찬양하지 않을 수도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드보라의 찬양을 보아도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고백뿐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은혜라고 밖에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에 이스라엘의 영솔자, 다시 말해 지도자들이 앞장서고 백성들이 자원함으로 헌신하며 찬양하며 나옵니다. 이것은 전쟁에 참여하는 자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헌신하며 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영적 전쟁에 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먼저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그 말씀을 따라 헌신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지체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한 몸이 되어 열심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러나 전쟁을 치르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로로도 제대로 다녀보지 못할 정도로 겁에 질려 있었고 이스라엘 군대 중에 방패와 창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두려움으로 일관했던 시대에 하나님의 일하심의 크기와 능력을 아는 지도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세워지기까지 이스라엘에는 마을 주민이 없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초라하기 그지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병거 900승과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시스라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스라와의 전투에서 승리는 정말이지 꿈만 같은 일입니다. 이처럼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긴 것입니다. 이 전쟁은 이미 전투력이나 군사력으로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승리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일하심에는 우리가 가진 힘의 크고 작음에 있지 않습니다. 철병거 900승과 모든 군사를 거느린 시스라 군대에 비해 우리가 가진 자원은 너무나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러한 연약한 자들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오늘 드보라입니다. 그렇게 내가 가진 자원이 작고 초라해 보여도 분명하신 하나님의 선명한 말씀이 있다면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8절을 보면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니, 여기서 무리가 새 신을 택하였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에 하나님의 징계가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징계 가운데 아무 힘도 발휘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동원된 4만 명 중에 창과 방패가 없어도 철병거 900대를 소유한 군대를 싸워 이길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견고한 여리고성이라 할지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리 작은 아이성이라 할지라도 결코 무너뜨릴 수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여기에는 그들의 힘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12절을 보면 깰지어다 깰지어다라는 말이 네 번이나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어있지 않아 이러한 어려움에 빠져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도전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 합류합니다. 14절을 보면 아말렉 골짜기에서 에브라임의 사람들이 내려왔고 베냐민 백성들도 또한 함께 합류하였습니다. 마길 지역에서는 지휘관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서는 지휘관을 잡은 자들이 내려왔습니다. 15절을 보면 잇사갈의 지도자들도 드보라와 바락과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하지만 길르앗과 단과 아셀은 반응도 없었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중에도 그들의 양의 우리 가운데 피리 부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들의 먹고 사는 것에만 관심이 있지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 함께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결국 공동체를 무시하고 자기 배만 유하했지만 그들은 이미 가진 것도 잃어버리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우리를 늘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세력과 우리는 매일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하고 분명한 제시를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도전 앞에 우리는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내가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고 세상의 부귀와 명예는 사라지지만 오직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사라지지 않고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과 동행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연약한 우리를 세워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